전중일고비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전중일고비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이 네, 에이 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전중일고비 진흙색 일복 입고 두 무릎 꿇고 앉아 주님께 기도할 때 접시 두 개 콩밥덩이 창문 열고 던져줄 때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피눈물로 기도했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이 네, 에이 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에이 네, 에이 네, 에이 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산천이 동하고 바다가 끓는다. 에이 네, 에이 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대한이 살았다.
전.